네, 안녕하십니까. 더마스터클리닉 권한진 원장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정선미 티비와 함께 실리프팅에 관해서 재미있는 뭐 여러 가지 실험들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어, 실이었다고 생각, 코브, 가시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걸 한번 저희가 넣어 보겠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예.
음.
이 여기서부터 여기 전체가 다 움직이죠?
네.
얘는 녹아 없어지는 거고요.
어.
아, 얘가, 얘는 지금 물리적으로 당기기 때문에 사실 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시 있는 데만 콜라겐 자극하는 거예요.
네. 음.
지금 보시다시피 요 정도만 당겨도 벌써 여기 쫙 자극이 오죠.
네. 네. 근데 일부 dimple이 생기는 이유는 마구 당기기 때문인 거죠?
그쵸. 이제 가끔은 이 시술하는 그 의사 선생님께서 욕심이 있어서 이게 더 당기면 더, 예, 더 리프팅이 되니까 보세요.
음. 음.
지금 이렇게 되니까 지금 여기가 울죠?
아, 네.
울고 여기가 꺼지죠?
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자, 보이시면은 이렇게 실도 잘 안 보여요. 예.
어, 되게 조그맣다.
예, 지금 이제 보이시죠?
네, 네.
예, 이런 일반 실들을 요 실 들어가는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겹겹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음. 어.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가 이 주변이 콜라겐 자극이 되면서 이 리프팅이 되게 오래가고 자연스럽게 가게 됩니다.
음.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흔히들 보기 쉽지 않은 그런 테크닉인데요.
음.
음. 자, 이렇게 넣어주면은, 자, 그럼 요게 실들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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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요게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 주변이 콜라겐이 다 재생이 돼가지고 얘가 리프팅도 되면서 피부 텍스처도 바뀌고 탄력도 생기고 그런 이제 아, 이중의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음. 음. 음.
얘는 빼면은 그냥 실만 남고 나옵니다.
아.
예, 그냥 빼면은 실만 여기에 남고 나옵니다. 이게 그, 그 제일 처음 나온 녹는 실리프팅의 특허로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가게 된 계기가 된 실임, 계기가 된 실입니다.
음. 어.
그 모양대로 콜라겐이 재생이 되면서 이게 한 달, 두 달, 세 달 후에는 그 부위에 탄력이 생기게 됩니다.
음.
적절한 거를 잘 그 테크닉을 병행해서 쓰면은 그 어떤 그 시술로, 수술로도 효과 보지 못한 경우도 효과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작용이 없이.